안녕하십니까, 올레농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이름은요, 풋귤입니다. 자, 보통 말하기는 청귤이라고 하는데요, 제주도에서는 이제 풋귤이라고 이름을 지어놨거든요. 자, 풋귤은 완숙된 감귤보다 영양가가 더 풍부한 사실 아십니까? 항산화 성분, 항염증, 그리고 신경재생까지 효과를 볼 수 있는 풋귤인데요. 자, 풋귤에는 유해산소를 해가 없는 물질로 바꿔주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완숙 감귤보다 적게는 두 배, 그리고 많게는 삼십이 배까지 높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주문하신 분 모든 분께는 풋귤청, 풋귤차, 풋귤잼, 뭐 다양한 요리 방법이 있거든요. 그 모든 활용 방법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가격은요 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고요. 이 사이즈는 이렇게 큰 사이즈로, 어, 수확해서 발송하고 있습니다. 자, 방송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요, 자, 주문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